맞죠? 여기 이제 이 마지막 설명은 좀 심화된 내용으로 지금 앞에 봤던 이 약수의 개수를 소인수분해로 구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좀 뭔가 관심을 갖고 싶다, 그런 학생들이 보면 좋아요. 네. 아까 봤을 때 뭐였어요? n을 뭐 p1, a1승, 땡땡땡, pn, a n승일 때 이때 약수의 개수가 바로 어떻게 나타냈어요? a1 더하기 1, 땡땡땡, an 더하기 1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고 했죠. 네, 아까는 표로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그건 좀 확실히 불확실한 방법이에요. 맞죠? 이제 좀 확실한 방법으로 표현을 해볼게요. 먼저 A1이라는 집합을 생각해 볼게요. A1이라는 집합을 뭐라고 생각하냐? 바로 P1, A1의 약수, 이 집합이에요. 그러면 이 집합은 뭐겠어요? 1, P1, P1의 2승, 땡땡땡, P1의 A 원승이겠죠? 그러면 이 AN 안에 들어가 있는 원소의 개수는 몇 개죠? 그죠? A1 더하기 1개죠. 맞나요? 똑같이 A2도 한번 더 해볼게요. A2는 지금 P2, A2의 약수라고 생각해 볼게요. 그러면 1, P2, P2의 2승, 땡땡땡, P2의 A2승이겠죠. 그러면 A2에 있는 집합의 개수는 몇 개예요? 그죠? A2 플러스 1개겠죠. 이거를 쭉쭉쭉쭉 해봅니다. n개까지 해보면 AN 역시 뭐 P의 n승의 AN의 약수. 그러면 역시 이 AN의 약수의 개수도 AN 더하기 1이겠죠. 맞나요? 이제 여기서 생각해보면 우리가 n의 약수다 라고 하는 건 뭐예요? N의 약수이기 위해서는 여기서 P1 뭐 x1, P2, x2, 땡땡땡, P2, X, pn, xn 해서 이 x1, x2, 땡땡땡, xn들이 다 p1, x1, p2, x2승, pn, xn승이 다들 P1x1은 요 안에 들어가고 P2x2승은 여기 안에 들어가고 땡땡땡 PN의 xn승은 요 안에 들어가야 되겠죠. 맞나요? 이해되세요? 맞죠? 그러면 이제 뭘 해야겠어요? 그죠? 이제 이 수들을 모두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. 왜 그러느냐? 지금 우리가 결국 이제 구하면 되는 게 이 순서쌍의 개수잖아요. 이 순서쌍의 개수는 바로 경우의 수로 풀면 되는 거죠. 이 순서쌍의 경우의 수예요. 이게 뭐랑 똑같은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상의, 하의, 뭐 양말 이렇게 고른다고 해봐요. 네, 상의가 세 벌이고 하의가 뭐 두 벌, 그리고 양말이 뭐 세 켤레 이렇게 있다고 하면 우리 이 상, 하, 양, 양말 이렇게 이 세 개를 어떻게 하면 경우의 수가 나올 수 있죠? 그죠? 세 개를 다 곱하죠. 상의 세 벌 중에 한 벌을 고르고 하의 두 벌 중에 한 벌을 고르고 양말 세 켤레 중에 하나를 고르죠. 뭐 이런 식으로 곱해주면 이제 쉽게 18개의 경우의 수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죠. 그거랑 마찬가지죠. 지금 P1x1승, P2x2승, PNxn승 이것도 결국 마찬가지로 이 A1 더하기 1, A2 더하기 1, AN 더하기 1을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. 맞죠? 따라서 우리가 알고 싶은 약수의 개수는 A1 더하기 1 곱하기 A2 더하기 1 땡땡땡 AN 더하기 1이 되는 거예요. 아시겠나요? 네, 알고 보니까 별로 어렵지 않죠? 네. 이렇게 증명을 해주시면 됩니다.